자, 두 번째 try. 아, 오늘 공기압까지 딱. 첫 번째는 왜 안 해주셨어요? 그거 작, 어? 아, 아, 알고 봤더니 이거 작전 아니야? 앵꼬가 작전이었어. 아, 이번에 기름 많죠?
아, 충분합니다.
네.
데자뷰 같은 느낌으로 다시 타보겠습니다.
안전하게 잘, 예.
안전하게.
오, 여기 더베스트랩이 지켜.
아, 이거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다시 해야겠다.
우와, 나 봤어, 봤어.
오, 죽인다.
이야.
에, 도면이 말랐어.
그러니까.
내 마음도 말랐어.
안전하게 해. 지면 어때?
이젠 진짜 열심히 타야 돼.
마력수가 두 배 차이는 나는 것 같아.
그래야 쫓아가.
<laughs>
형, 내 차도 공기압 좀 보는 척이라도 좀 해줘.
그런 거 본 적이 없어, 나는 서킷 와서.
나도.
<laughs> 아까 스타트할 때 이상 없었죠?
네?
뒤에, 뒤에, 뒤에 따라가서 바로 in-lap 나오면 바로 출발하는 거.
네, 마코는 탈출 시점부터 같이 시작.
네. 네, 네.
네.
오케이. Start your engine! 일 분 남았습니다.
지금 안 되는 게 딱 두 개야. 공격하고 수비거든?
네.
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하란 말이야.
<laughs>
기왕이면 공격으로 가자고, 알았지?
아, 알겠습니다.
어. 땅도 많이 말랐어.
<laughs> 아, 데자뷰 같은 배틀이 시작됐습니다. 아, 또 떨리네요. 음. 제 차는 지금 M two CS 이십일 년식이고요. 마력은 순정 마력 사백오십 마력인데 좀 뭐 과분하게 이것저것 브레이크 서스들 튜닝을 해놔가지고 저도 아직 적응하는데 참 어려운 차입니다. 아, 최정원 대표님이 워낙 잘 타셔가지고 아, 계속 긴장이 되네요. <laughs> 아, 또 가보겠습니다. 땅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모르겠지만
기름을 안 넣으셔서 다시 하는. 보시다시피 땅은 다 말라버렸습니다. 가능성이 없단 얘기죠. 비벼볼 언덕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는 걸로. 저 짤쌀한 소리를 들을 만큼만 타, 타면 좋겠다.
와, 저 과격한, 과격한 열올림. 좀 무서워서 못하겠군요. 진짜 스프린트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아, 저는 그냥 혼자 조용히 타임 어택하고 집에 혼자 가는 스타일인데, 아, 이게 같이 달리니까 재밌으면서도 되게 무섭네요. 이게
아, 다 말라버렸어. 다 말라버렸어.
또 드라이 노면을 대비해서 티씨알을 준비해 오셨는데 저희 대표님이 예, 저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티씨알 개봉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게 그 구독자 배틀의 묘미가 차가 빨라도 이 추월의 방법을 모르면 좀 헤맬 수 있는데 직선에서 넘어가 버리면 사실 노답이거든요? 아, 어떤 꼼수를 써야 되지? 저속에서 출발할수록 우리가 불리하겠죠? 직선 첫, 첫 랩 직선만 안 넘어갔으면 좋겠다. 바라는 건 그거 하나입니다.
이게 영상으로만 보다가 하도 안 나와서 제가 찍고 볼라 그랬는데, 아, 부끄러워서 못 보겠네요. <laughs> 지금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레코드 라인은 완전히 드라이라고 할 순 없지만 거의 드라이 상태. 자, 이제 마지막 코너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해까지 뜨네 이제. 조졌다?
아, 엔지에스를 보통 이쯤 쓰시던데 난 엔지에스가 없는데 어떡하지? 있는 힘껏 밟아야겠다 그냥.
지금 쏘자! 좋아!
어, 시작됐습니다. 어, 벌써 무섭네, 씨.
아, 이 정도 간격이면 해볼만해. 아직 미끄럽다.
제 차가 과스펙인데도 불구하고 따라가질 못하겠네요.
야, 한 랩만 버티자. 한 랩만 버티자.
어, 연속. 씨. 어우, 밟고 겁이 나네.
이 무서운 연속을 밟다니. 이런 데서 걸려야 되는데 오히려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와, 미끄럽다. 와, 미끄러워.
오, 무서워. 바로 옆에 있어요.
아, 이게 프로의 디펜스인가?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야, 이번 직선에서 위기다. 엠지에스!
아, 씨, 너무 무서워. 죄송합니다.
안 돼! 브레이킹 슈!
어, 나갔어. <laughs> 과진이
엠투 풀었고!
욕심을 많이 부렸습니다.
자, 한 랩은 더 맞게 됐습니다. 하지만 직선에서 다시 가까워질 거라는 거.
아까 유일한 기회였는데.
어, 또 오버했어.
초집중! 야, 얼마 만에 이렇게 집중하면서 타지?
와, 지치지 않고 달리시는데
이런 테크니컬 코너는 이엘에스디의 뽕으로 가까워지지 않고 있고, 문제는 이제 직선 주로인데,
테크닉이고 뭐고 따라가는데 힘듭니다.
아, 딱 붙어 있어.
어, 이런 걸 어떻게 넘어가지? 미칠 것 같은데. 어, 기회를 주실라나? 죄송합니다.
뭐야? 어.
아, 쉽지 않아요. 아, 일로 와! 코너에서 잡아야 돼. 그럴 수 없겠지만.
아, 과진입했습니다.
아, 짝짝 벌어진다. 역시 농락하는 거였어.
아, 또 과진입했습니다.
더 벌어지면 안 돼.
안 돼!
아, 이게 첫발로 이게 언더 오버를 계속 내면서
오늘따라 트래픽도 없습니다. 하늘이 우리 편이 아닌가 봐요. 와, 엠투 빠르다. 전 지금 최선을 다해서 타고 있습니다.
또 실수.
와, 직선까지 되니까 훨씬 더 벌어졌어요. 엠투가 실수를 하지 않는 이상 우린 승산이 없어 보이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보는 걸로. 아, 좀 봐주시는데? 집중! 엠투가 아까처럼 또 실수하지 말란 법이 없기 때문에
와, 스프린트는 진짜 어렵군요. 와, 어, 너무 가까워졌어. 아, 너무 여유.
봐주시고 계신다. 근데 봐주셔도 요 정도 거리에서 바라볼 수 있게만 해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와, 실수란 없습니다.
아, 과진입하네.
야, A 코스로 타지 않는 이상 가까이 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엠투 뒷타이어 열을 조금씩 받고 있어요.
와우. 네 군데 마른 놈이 아직 있네요. 대표님께서 초보자여가지고 타이트하게 어택을 안 해주십니다.
아, 진짜 이쁘게 탔다. 이보다 이쁘게 탈 수 없었다. 타이어 데미지는 사실 우리 차가 훨씬 더 클 거기 때문에 마지막 랩이니까 일단 최선을 다해보는 겁니다. 마지막 랩에 막 스치성 소나기가 몰려주면 진짜 좋을 텐데. 많이 가까워졌어요.
실력이 아닌 첫발로 이렇게 앞에 있는데 좀 불안하네요.
아, 실수. 전의를 상실한 실수. 와, 이렇게 멀다니. 직선만 나오면 한없이 멀어집니다. 네 바퀴가 끝난 것 같습니다. 야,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도 한 두 바퀴 앞에 달렸으니까 잘했어. 아, 역시 제 예상대로 비가 왔었어야 합니다.
출력 차이 때문에 제대로 된 배틀이 아닌 차의 어드밴티지를 제가 너무 많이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서 보시는 분들한테 좀
비엠더블유 M은 너무 강력한 차예요. 아, 지금 노면이 젖어 있는데 제가 로거에 보니까 오십삼 초대로 탔는데도 멀어지는 거 보면 이 엠 투 씨에스의 이 성능 그리고 구독자님의 운전 스킬이, 야, 구독자 배틀의 거의 선수급 드라이버가 와버리니까 뭐 맥을 못 추네요.
구력은 짧지만 가장 쫄린 순간이었습니다. 아, 시합을 하면서 테크닉을 구사하시는 분들 너무 리스펙합니다.
아, 진짜 간만에 집중하면서 재밌는 배틀이었습니다. 지금 입문하신 지 이 년 되셨다는데 앞으로 뭔가 대회에서 이름을 볼 것 같은, 업그레이드를 해도 M한테는 안 된다는 걸 오늘 배웠습니다. 비가 와야 비벼보는 걸로.
아, 진짜 덥다. 몇 바퀴 탔지? 너무 무서웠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첫, 첫 구독자 배틀 승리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아, 이거 첫발이 너무 사기여가지고 이게 이겼다고 말하기가 좀, 좀 그렇네요.
<laughs> 아, 어찌됐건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스프린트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어,
진짜 긴장 많이 했거든요.
뭔가 표정이
처음 느껴보는 패배라.
괜찮아.
어.
잘했어. 잘 졌어야.
아, 근데 진짜 잘 타셔.
누가 봐도 져야 되는 상황이야.
어, 진짜 잘 타셔.
어, 차도 잘 타고 차도 좋고. 역시 M은 M이구만.
M은 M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오늘 첫 패배,
아,
그치. 저에게 첫 패배를 안겨주신 팀 엠씨케이.
첫 승리자. 아,
아, 이 정도는 영혼을 갈아서 튜닝을 해야 간신히 좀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나중에 막 내 간격을 좁, 일부러 좁혀주시더라고.
일반인 기준에서는.
아, 그, 그러셨어요?
아니면 긴장이 풀려가지고 다리에 힘이 풀려서 좀.
어.
이게 또 그냥 스포츠 주행 타시는 거랑 또 이렇게 경합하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요.
네. 이게 선수분 대단한 게 스프린트 하면서 테크닉을 유지하면서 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네.
근데 제가 봤을 땐 앞으로 한 일 년 안에 어느 경기에 이민환이란 이름이 딱 보일 것 같아. 이 재능으로 절대 이 그냥 트랙 데이만 타실 분은 절대 아닌 것 같고.
어. 재능을 봤어, 네가? 어, 잘하시는.
아, 딱 보니까 아, 어, 이 아우라랑 어.
어. 오로라가 보여? <laughs> 아우라가 있어? 아, 네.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요. 그럼 구독자분들에게 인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음. 아무튼 뭐 패배는 했지만 앞으로 계속 구독자 배틀은 이어질 예정이니까
자, 절자, 자쩔, 뭐라 그러지 그거? 아,
젖잘싸.
저 짤싸.
저짤싸야 이번에 내가 볼 때.
어.
네.
저는,
아무튼 오늘 좋은 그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저도 앞으로는 시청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재밌는 그림으로 찾아뵐게요.
<laughs> 네.
어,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이거 뭐야? 저기 구독자분 다시 갖고 왔는데요? <laughs>
자, 급한 일이 있어서 좀 가볼게요, 저는. <laughs> 자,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야, 이 다음 차야 이거 이제? <laughs> 저 어, 삼 트 세 번째.
이번 삼 트.
그래, 삼 판 이선승제지.
그래, 이제 N, N, 이것도 N이니까 삼 트 갑시다.